가정에선 자녀를 위한 교구 제작용으로, 사무실에선 중요한 자료의 장기 보관용으로, 유치원이나 문구점에선 전문적인 코팅 업무로 다양하게 쓰이는 코팅기. 코팅기의 종류는 가열 방식에 따라 간접 롤러 방식의 hot shoe, 직접 롤러 가열 방식의 hot 롤러 방식으로 롤러 수는 2롤러, 4롤러, 6롤러 타입으로 나뉘어집니다. 간접 롤러 방식의 hot shoe는 롤러를 감싸고 있는 덮개를 가열시켜 필름을 녹이고 동시에 압착해 코팅하는 방식입니다. 가격이 저렴하고 사진 코팅도 가능하지만 속도가 느리고 접착력이 다소 약합니다. 직접 롤러 가열 방식의 hot 롤러는 롤러 안의 히터로 롤러를 직접 가열해 필름을 녹이고 동시에 압착해 코팅하는 방식입니다. 가격이 비싸지만 기포나 주름 없이 깔끔한 코팅이 가능하고 속도가 빠릅니다. 2롤러 방식은 필름 가열과 동시에 압착해 코팅하고 4롤러 방식은 롤러에서 필름을 가열하고 압착해 뒤에 롤러에서 다시 한번 압착해 코팅합니다. 6롤러 방식은 앞에 4개의 롤러가 필름을 가열하고 압착하면 마지막 롤러에서 다시 압착해 코팅합니다. 따라서 롤러 수가 많을수록 코팅이 잘 되고 속도가 빠릅니다. 코팅기는 가격대별로 저가형, 보급형, 고급형으로 나뉘어집니다. 저가형은 주로 hot shoe 방식과 2롤러 타입이 많고 아이들 교구 제작이나 사무실의 간단한 코팅 업무용으로 사용됩니다. 최대 코팅 두께는 100에서 120 마이크로로 복사지, 신문 등이 가능하며 분당 30cm의 속도로 코팅됩니다. 다양한 기능보다 예열로 바로 코팅이 가능한 간단한 사용 방법인 코팅기가 많습니다. 보급형은 4롤러 방식으로 열판 방식, hot shoe, 한 롤러 모두 사용이 되며 주로 한 롤러 방식으로 아이들 교구 제작이나 사무실의 자료 보관용으로 많이 사용됩니다. 최대 코팅 두께는 200 마이크로 내외로 대부분의 원고 코팅을 할 수 있고 원고 두께에 따라 온도를 조절하여 사용합니다. 분당 50에서 60cm의 속도로 코팅을 하며 무열 코팅, 역회전 등 다양한 기능을 지원합니다.
고급형 코팅기는 주로 6롤러의 한 롤러 방식으로 많은 양의 코팅이 필요한 유치원이나 학원, 문구점의 전문적인 코팅 업무에 사용됩니다. 최대 코팅 두께는 250 마이크론 내외로 두꺼운 하드보드지까지 가능합니다. 분당 최대 150에서 200cm의 빠른 속도로 코팅을 하며 디스플레이 창을 통해 온도와 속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코팅 사이즈는 A3에서 A2까지 가능한 제품들도 많습니다.